나 근데 강호 타임 할 때마다 나도 몰라가지고
너 그거 몰라?
되고 있죠?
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거야?
제발 물어보지 말라고. 아,
배.
그래서 여기까지 하다 말해.
뭔데 너무 돌진해.
이거 알잖아.
뭔지 알아. 네.
이거 알잖아. 몰라?
이 얘기 왜 했을까?
유명한데?
아, 이 얘기 왜 했냐면 48쪽 넘어갑시다. 방금 얘기했던 거를 복습을 할 건데 그 준동사 vs 동사 요것도 출제 포인트 중 하나거든요. 아까 얘기했다시피 이미 동사가 있어. 그러면 우리는 그거를 동사 처리를 해주는 게 아니라 준동사로 바꿔야겠죠. 또 예문 한번 볼까요? 예문 보시면 그 He woke up to find the whole house on fire. 그는 일어났더니 집에 다 불타 있네?
어.
LA 산불 같이.
아쉬워.
아,
자, woke up에다가 동사 표시했어요. 이미 동사가 있어. 그럼 뒤에 있는 거는 find가 올 수 없죠. to find로 바꿔주셔야 되는데 이때 to부정사에 무슨 용법이야, 예준아? To find. 명사적 용법이니 형용사적 용법이니 아니면 부사적 용법이니?
무슨?
부사 중에 어떤 건지 혹시 알아요? 부사 중에 목적도 있고 판단의 근거도 있고.
결과?
결과죠, 그쵸? 누가 얘기했지 방금?
저요.
오, 똑똑한걸?
오.
얘는 결과용법입니다.
Genius.
그냥 내가 불탄 내 집을 보기 위해서 일어난 건 아닐 거 아닙니까? 그냥 일어났더니 불타 있었다.
네.
결과용법이고요. 잘했어. 그 다음에 instead, 빈칸 organize or organizing all of the tasks in one place. 명령문이잖아요. 지금 이 문장 속에 뒤에 동사 있어요? 안 보여요. 동사 본동사 없어서 동사로 시작하는 명령문 문장 만들어줘야겠죠. Organize all your tasks in one place. 한 곳에 모든 일을 정돈해놔라. 그 다음에 chickpeas, 병아리 콩은 grow, 동사 자리죠. 일반 동사, 지금 뒤에 동사가 없기 때문에 grow from 8 to 40 inches in height 쭉쭉쭉쭉. 빈칸에 문장 속에 접속사나 관계사 없이 동사가 두 개 있을 수 없다. 쓰세요. 접속사 써놨죠? 빈칸 첫 번째. 접속사 썼군요. 아, 연결어도 괜찮아요. 아, 접속사가 맞겠다. 접속사. 네, 두 번째, 동사가 이미 있는 경우 다른 동사는 반드시 준동사여야 합니다. 준동사여야 합니다. 그래서 문장 이렇게 출제가 되어 있으면 본동사를 찾으시면 돼요. 본동사 찾기. 그게 수식을 하고 있는 과거분사인지 혹은 to부정사인지 생각을 했을 때 본동사가 있는지 없는지 유무를 먼저 찾으셔야 됩니다. 그 정도는 볼 수 있을 거고, 그 다음에 포인트 2 보시면 뭐라 되어 있냐면 보어 자리라고 되어 있는데 아까 강호한테 지금 얘기했던 거죠. 보어 자리에는 품사가 명사, 형용사만 나온다 했잖아. 제일 절대 안 되는 건 뭐예요? 형용사처럼 보이지만 해석은 부사처럼 되지만 부사는 올 수가 없다라고 했습니다. 요것만 주의를 하시면 되는데 이거는 아마 다 알겠지, 얘들아. 부사 어떻게 만들어?
이거는 알아.
부사 뭐에다 ly 붙여야 돼?
형용사.
형용사.
부사는 형용사 플러스 ly예요.
형용사는 어떻게 만들어, 강을? 뭐에다가 ly 붙여야 돼?
Ly를 붙여요? 형용사는 그냥 형용사 아니에요?
그것도 맞아요. 명사에다 ly 붙이면 형용사 됩니다. 명사, 친구. 제일 자주 나오는 예시. 친구, 친구 같게 아니고 친근, 한 형용사 됩니다.
예.
사랑 아니고 사랑스러운 형용사 돼요. 그래서 명사 플러스 ly는 형용사가 됩니다. 오케이.
음.
해서 문장 속에서 이거 보어 자리네? 근데 품사를 물어봐. 형용사나 명사. 이거 사실 걷어주는 문제로 나오는 건데요. 보기 보시면 예문 I'm less aggressive than my older brothers and sisters. 나는 우리 오빠랑 언니보다 덜 공격적이다. <laughs> 여기서 am이라는 be동사 뒤에 보어 자리잖아요. 그래서 부사는 안 된다. 두 번째 예문 They want, 요건 오형식이네요. They 주어, want 동사, guests 목적어, to relax and feel comfortable 목적격 보어 자리니까 형용사로 고쳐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주격 보어와 목적격 보어 자리에 뭐를 쓰지 않도록 한다? 부사 쓰지 않도록 한다. 부사 X예요. 부사 쓰면 안 됩니다. 그다음 두 번째, 주격 보어로 형용사를 취한 동사, 그리고 세 번째, 목적격 보어로 형용사를 취한 동사라고 되어 있는데 거기다가 이형식 동사라고 적어두고요. 이형식에 주로 나오는 동사, 그 다음에 오형식에 주로 나오는 동사 이렇게 분류를 할 거예요. 뭐 외울 필요는 없지만 주로 이형식이 당연히 be동사 나온다 했죠. I am a student, I am cute. 그죠? 그 다음 keep, remain, stay, stand 라고 되어 있는데 거기다가 카테고리화해서 유지동사라고 부를 겁니다. 유지동사. 어떠한 상태로 stay, 머무르다, remain, 남아있다, 뭐 keep, 유지되다, 다 유지하다의 의미를 가지고 있잖아요. 해석 보시면 계속해서 뭐뭐인 채로 있다. 그래서 머릿속에서 이거를 막 외울 수 없으니까 그냥 keep, remain, stay 정도만 떠올리셔도 되고 become 밑에 세 번째 줄 become, grow, go, turn, come, get 어떠어떠하게 되다, 어떻게 자라다, 변해서 어떻게 되는 거니까 얘네들을 변화동사라고 카테고리를 분류할 거고요. 변화동사 grow, turn, get, come 등등등. 그다음에 seem, appear는 어떠어떠한 상태인 것 같다 이기 때문에 상태 동사라고 그냥 나름대로 분류를 해놓은 거예요. 뭐 이런 명칭이 있는 건 아니고 seem, appear 뭐뭐인 것처럼 보이다. 그리고 당연하게 이 형식에 가장 잘 나오는 게 감각동사겠죠. 감각동사. 감각동사 뒤에는 형용사만 올 수 있다라는 맥락이 여기서 온 겁니다. Look, feel, sound, taste, smell. 해석은 뭐뭐 한 느낌이 들다, 뭐뭐 하게 보이다, 뭐뭐 하게 맛이 나다 이지만 부사는 올 수 없다라는 거. 그다음 오형식 동사 보시면 목적격 보어로 형용사를 취하는 동사 consider, keep, make, find, leave, think 얘네들이 주로 나옵니다. 바로 오른쪽에 넘어가셔서 1번부터 3번까지 볼게요. 1번.
He joined the club for 예준아 읽어볼까?
Sharing.
Sharing 이죠. 이미 join이라는 동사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전치사 뒤에는 명사고 동명사 준동사로 바꿔야 됩니다. 1번 cheering 동그라미 했네, 강우야. 49쪽에 1번. 49쪽에 1번 cheering. 2번 This survey shows that some old people living in an urban areas 빈칸 to live in rural areas. That절의 동사 있어요? 지금 that절의 동사? 없어. 그러면 hope 써주면 되겠지. 얘는 본동사 아니고 that절 동사고요. 아까 B반 수업할 때 이거 모르는 친구들이 있던데. 강우야, 왜 자꾸 오늘 너만 물어보지? Urban이 뭐야?
도시.
도시의. 네, 넘어갈게요. 시골의 rural. 안녕, 안녕. 그 다음 <laughs> 3번. It is important to do regular exercise and eat healthy food. 빈칸 to your blood pressure. Blood pressure 하면은 혈압이에요, 혈압. 혈압을 낮추기 위해서 규칙적으로 운동하고 건강한 음식 먹는 것은 중요합니다. 뭘까요? To lower겠죠? to부정사. 그 다음에 6번과 7번 보시면요. 6번, 7번 지금 1분 30초 줄 테니까 지금 풀면 돼요. 6번과 7번. 자, 민지야, 6번. Everybody in the room remained
Silence.
silent. Silent를 되게 자연스러울 것 같지만 remain 아까 뭐뭐한 상태로 남아있다. 유지동사죠. 이 형식이네. 뒤에 보어네. 부사 안 되네. Silent. 2번 시은이. She's smiling
Happy.
happily.
B.
행복하게 웃고 있습니다. She's smiling happily at her daughter's picture. 넘어갈게요. 그 50페이지로 지금 혹시 시간 잠깐만 알려줄까요?
4시 전.
4시.
네.
58분.
네.
4시? 아, 오케이, 오케이.
4시 전.
4시 전.
4시 2분 전이 아니라 4시.
아, 알았어.
뭐야?
여기까지 됐죠?
말로
아직도 30분이 넘게 남았다니.
자, 우리 50페이지는 오형식에 대한 내용인데요. 오형식. 오형식에서 목적격 보어 자리에는 아까 지금은 보어 자리는 명사, 형용사만 나올 수 있다라고 했는데 to부정사도 가능하고 뭐 동사 원형도 가능하고 여러 가지 형태가 올 수 있죠. 강우가 제일 좋아하는 사역동사 세 가지 make, have, let이 나오면 그때 목적격 보어 자리에는 능동의 경우에 동사 원형만 가능합니다. 그쵸? 여기까지. 근데 이제 서준 사역동사 같은 경우 <laughs> 준사역동사 help 있죠. help. 그 다음에 준사역동사 get 있어요. 준사역동사 help는 강우야, 목보 자리에 뭐 나올 수 있어?
투부정 사랑 동사.
또. 응, 맞아요. 동사 원형이랑 to부정사 두 개 다 가능합니다. 상관없어요.
Get은 뭐만 돼요? to만 돼요. 근데 우리 교재 보시면은 그 ing도 된다 써있거든. 잘 나오진 않아서 그냥 약간 그렇군 하면 됩니다. 그 다음 여기까지 사역동사, 준사역동사였고요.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지각동사에서 많이들 헷갈려 하는데 일단 지각동사의 태거나 뭐 있지? 지각동사에? 보다,
보다. 예.
듣다, hear 혹은 listen to, 혹은 뭐 느끼다 feel 등등등. 지금 교재 써있죠? 뭐라 써있니? 지각동사. 뭐 hear, watch, see, feel, notice 등등등 지각동사면 복보 자리에 세 가지 형태를 씁니다. 능동일 때 동사 원형도 되고 능동일 때 현재 분사도 돼요. 다만 현재 분사는 진행의 의미 살리고 싶을 때 해주고 수동의 의미일 때는 PP, 과거 분사만 쓸 수가 있어. 해서 문제 풀 때 무조건 사역동사 대 동사 원형 하면은 이따 문제 다 틀리실 거고요. 목적어를 찾아서 일단 첫 번째 목적어를 찾고 이 목적어와의 관계를 살펴보셔야 됩니다. 얘네 관계에 서로 주술 관계가 성립한다 했잖아. 목적어가 하는지 예를 들어서 51페이지 1번 문항 보시면 11번 문항 51페이지 11번, 51페이지 11번, 51페이지 11번 <laughs> 보고 있죠? 자, when I had my hair, 여기서 dye 죽다 아니고 염색하다라는 dye잖아. 내가 머리를 염색한 했을 때, 초록색으로 염색했을 때 부모님이 꽤나 화가 나셨다 요거네요. 목적어가 누구니? 그 when절에 had 사역동사, my hair 목적어, 목적격 보어 자리네. 머리카락은 염색을 본인 스스로 할 수 없습니다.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리 사역동사다 하더라도 PP로 dyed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프린터 때 살짝 언급했었는데 그 사역동사 make, have, let 중에 let이라는 동사가 수동의 의미를 가지게 되면 동사 원형 말고 PP일 때, 자, 다시 make, have, let 중에 세 가지 전부 다 수동일 때는 PP 써주는 것까지는 오케이. 근데 let이 나왔는데 수동이면 그러면 PP 아니고 be동사 PP, be PP로 바꾼다 라고 교재에 써있어요. 어디냐면 그 표 보시면 여기 수동일 때 PP 해놓고 사역동사 let은 be PP라고 되어 있는 거 보이시나요? 그치? 그래서 문제에 나온다는 지금 기억이 잘 안 나는데 만약에 let인데 수동의 의미네 그러면 그냥 PP 아니고 be PP입니다. 요거는 약간 고난도 부분 추가 하나만 더 기억을 해두시면 될 것 같아요. 됐나요? 여기까지. 나머지 동사들 그 주로 to부정사 취하는 애들은 대표적인 거 APEC 동사들 내가 정리하는 거 있죠? Allow. 다시 지워도 되니 얘들아 이거?
이 목보 자리에 to부정사가 주로 나오는 애들. Allow, 그다음 P 뭐였지, 시윤아?
Postpone.
그거는 동명사. Permit, 승인하다. Enable, 가능하게 하다. 혹은 encourage. 그 다음에 C, cause. 얘네들이 주로 잘 나오는 거예요. to부정사가 목적격 보어에 나오는 동사는. 말고도 당연히 많습니다. want도 있고요. wish도 있고요. 교재 보시면 뭐 advise, allow, permit, cause, encourage, require, want, enable, expect, persuade 등등등 있는데 그냥 앞글자 따가지고 APEC 동사들은 주로 to부정사를 취하는구나. 그 예문이 지금 51페이지 12번에 있죠. The coach advised the players to take a rest for the next match. 동사 자리에 advise가 있네. 그러면 주로 목적격 보어 자리에 쓰는 거다 라는 거. 윤쌤 머리 써봐.
맞습니다.
자, 13번. Some people seem to let, let 나왔네. 사역동사잖아. 그러면 아이들이 하는지 당하는지 모르고 여기선 수동이 아니라 능동이기 때문에 some people seem to let their kids do whatever they want. 몇몇 사람들은 본인들의 자녀들이 하고 싶은 대로 냅두는 것처럼 보인다. 해서 do예요. 됐어요? 만약에 수동이야, 의미상. 그러면 be done 이런 식으로 오겠지. let이니까. 됐죠? 개념 정리됐을까요? 그 다음에 포인트 4, 그 50페이지 밑에 뭐 앞에 동사를 대신하는 동사, 시연아, 이거 무슨 동사라고 부르죠?
대동사.
그쵸? 대신하는 동사, 대동사라고 부릅니다. 대신하는 동사. 굳이 대신 왜 해야 하냐면 문장을 짧게 만들기 위해서 대신을 해주는데요. 혹은 강조의 이런 건 아니고 그 큰 글씨 예문 볼까요? Some people 찾았니? Some people. Some people learn에다가 일반 동사 표시. Some people learn. 일부 사람들은 배웁니다. 뭘 배우냐면 more from their failure. 실패로부터 더 많이 배운대. Than they do from their successes. 성공으로부터 배우는 것보다. 여기 밑줄 쳐져 있는 do가 가리키는 것은 일반 동사 learn을 대체하는 거죠. 그렇구나. 근데 우리 동사 종류의 완료 동사 제외하고 비동사 있고요. 일반 동사 있고요. 조동사 있지. 이 세 가지 경우에 대동사도 달라지는데 저번에 도치 파트 할 때 부정어 도치에서도 동사 나눴죠. 비동사, 일반 동사, 완료 동사 로만 나눴었는데 강우야, <laughs> 오늘 너가 계속 꽂혔어.
네.
오늘은 너야.
에?
여기 그냥 잠깐만 부정어 도치 할 때 부정어 뭐 있었어요?
오.
하나, 두 개만, 아, 세 개만 말해. 부정어.
모르면 바보지.
부정어.
바보라서 몰라요.
<laughs> 부정어. no도 있잖아. No, not, never 등 ly 시리즈, seldom, only 뭐 이런 거 있었잖아. 부정어가 앞으로 나왔을 때 문장 어순 바뀌는데 그때 동사가 만약에 비동사다. 그러면 민지야, 도치 어떻게 된다 했어?
앞에 do, does, did를 써요.
비동사일 때.
네?
비동사.
비동.
비동사면 그냥 도치. 다시.
그러면 아하!
그지, 그지, 그지. 이게 헷갈렸을 거야. 일반 동사일 때 앞에 조동사 do does 시리즈.
Do, does, did.
중학교 때 이렇게 외웠는데 do does 쓰시고 죄송해요.
Do, does.
요렇게 도치되는 거 기억하지? 그 다음에 완료동사는 어떻게 되어 있다?
네. Have면은 have 쓰고.
have 쓰고 주어 쓰고 pp 떨어져 있다라고 했었죠. 그때 이렇게 나눈 것처럼 대동사도 나눌 수가 있어요. 대동사도. 만약에 주어가 있을 것이고 동사 자리에 비동사 먼저 할까요? 비동사? 비동사야. 얘를 강조해주고 싶어. 이 비동사는 어떻게 대동사 처리할 수 있죠? 비동사는 그대로 비동사 처리해주면 됩니다. is면은 is로, are이면은 are로. 물론 수일치는 문장에 따라서 바뀔 수 있어요. 조동사는 어떻게 될까요, 얘들아? 조동사. 조동사여도 똑같아요. 조동사는 조동사로 대동사 처리해줍니다. 다만 이제 일반 동사가 항상 걸리는 거죠. 일반 동사의 경우에 저번에 도치 때처럼 앞에 대동사, 조동사, do, does, did로 하나 선택해서 우리가 대동사 처리를 해줘야 됩니다. 무슨 말이냐? 다시 한번 볼까요? 그 50페이지 예문 있거든. 우리 방금 learn 한 예문 있잖아. failure 성공 실패 예문은 일반 동사기 때문에 do가 온 거고요. 그 밑에 두 개 예문 더 있거든. Our sense랑 animal 찾았지, 예준아. 그지? Our sense 찾았니? 거기 our sense 한번 읽어줄래요?
Our sense of sight is more delicately developed than the other senses of the body.
우리의 시각은요, 조금 더 면밀하게 발달되어 있고요. 우리 다른 몸의 기관들보다. 지금 동사 뭐 왔어? 일반 동사 왔어? 비동사 왔어? 조동사 왔어? 예준아?
비동사.
비동사 is 왔죠? is에다가 표시. is라는 비동사 왔어요. 얘 대동사로 받을 때 똑같이 비동사로. 근데 물론 뒤에 지금 복수기 때문에 are 온 거죠. 무슨 말인지 이해되고 있죠? 아, 대동사. 뭐 강조 동사 아닙니다. 그 다음 마지막에 한번 태건이가 읽어줘. Animals.
Animals should have the same right to be protected as humans we should.
근데 animals should have, should have라는 조동사가 왔잖아. 뒤에도 그러니까 똑같이 should로 처리를 해버리면 되는 거죠. 그지? 그치?
그렇죠.
51페이지 24, 25, 26 같이 할 겁니다. 24, 25, 26. 동사 형태 잘 확인해서 대동사 처리해 주시면 됩니다. 51페이지 24, 25, 26.
다 있니? 지윤아, 그러면 그거 첫 번째 거 40, 24번 넣어서 읽어주세요.
I think he's more generous to his children <laughs> now than he did a year ago.
응? 응? 맞았을까 틀렸을까?
있어야 돼요.
쓸까 맞았을까?
쓸까 맞았을까?
어, was.
<laughs>
참일까 거짓일까?
참일까 거짓일까? 동사가 뭐야? 앞에 동사가 일반 동사 왔어? 비동사 왔어? 조동사 왔어? 혹시 think를 보셨나요?
네.
아, think는 그 보이지?
아,
think는 본동사가 맞는데 지금은 that절에서기 때문에 I think that he is에다 맞춰가지고 he is more generous to his children now than he was a year ago. 사실 괄호 열고 was generous까지 같이 가져가면 되는 거죠. 그래서 비동사는 비동사 그대로 was였다. 왜 was일까요? 뒤에 a year ago 있으니까. 잘했어. 25번을 인서가 넣어서 읽어주세요. The neighborhood.
The neighborhood where I spent my childhood looks just as it did in the old days.
그렇죠. 요 문장의 동사는 looks라는 일반 동사인 거 보이나요? The childhood where a neighborhood where I spent my childhood looks just as it did in the old days. Did가 가리키는 건 뭐겠니? looked겠죠, looked. 올해는 예전에 보였던 것처럼 이런 식으로. 그다음 마지막 26번은 그러면 일반 동사 물어보는 게 맞는데요. 자, 26번. 강호야, 혹시 풀었니?
Does.
Does겠죠. 그치? The washing machine not only cleans clothes quickly. 그 설거지 기계는, 설거지 기계? Washing machine.
세탁기.
세탁기. 세탁기는 <laughs> 옷을 빠르게 닦아줄 뿐만 아니라 but it use, 여기다 맞추는 거죠. It uses far less water. 훨씬 덜 물을 쓴대요. 뭐보다? Hand washing does. Hand washing이 사용하는 것보다 훨씬 덜 쓴대. 일반 동사 use니까 does 써주면 되죠. 3인칭 단수니까. 그지?
다음 52쪽 갈 건데 52쪽은 사실 수능보다는 약간 토익이라든지 그런 자격증 시험에서 조금 더 잘 나오는 부분인데요. 되게 짜잘짜잘한 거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그냥 실수하기 좋은 파트로 해서 그런 자격 시험에서 많이 나옵니다. 자, <clears throat> 첫 번째 자동사로 착각하기 쉬운 타동사라 되어 있고 우리 교재 기준 두 번째가 아니라 세 번째로 되어 있는데 타동사로 착각하기 쉬운 자동사가 나와 있습니다. 혹시 주변에 최근에 결혼한 연예인 아시는 분 있나요?
조세호?
조세호? 조금 되지 않았나? 누가 있지? 잘 모르겠네. 저분 민경훈이라고 합시다.
아,
비반도 민경훈이실 수도 있어. 민경훈은 그 팬이랑 결혼했잖아. 아는 형님에 나오시는 민경훈 요새 안 나오나? 요새 안 나오는 것 같아.
아니, 나와요.
아, 요새 나와? 아, 민경훈은 팬이랑 결혼했다. 영어로 어떻게 말하죠? 지민아.
네?
민경훈은 팬이랑 결혼했다. 민경훈 marry.
네.
끝. 그쵸? 내가 원하는 오답이 안 나왔어. 대부분의 사람들은 marry with라고 이렇게 쓰잖아요. 근데 marry라는 동사는 타동사이기 때문에 뒤에 목적어가 나와야 돼.
아, 부모.
즉, 이 전치사를 쓸 수가 없는 거죠. 무슨 말인지 이해됐나요? 그래서 주로 가장 착각하는 게 결혼, marry인데요. 교재 보면은 지금 answer to, attend to, enter to, marry with, resemble with 등등등등 나와 있고 전치사에 이렇게 찍찍찍 그어져 있잖아. 전치사를 쓸 수 없는 거죠. 대표적인 게 marry. With를 쓸 수 있다 없다?
없다.
없다. 그럼 요거 하나만 정리해둘게요. 근데 학생들과 토의하다, discuss about, discuss with students 굉장히 자연스럽지만 discuss도 타동사입니다. 타동사라는 거는 목적어가 바로 뒤에 나와야 되는 거야. 만약에 이렇게 전치사구가 있으면 목적어가 안 나오는 거잖아요. 전치사구 묶어버리면, 그지? 그래서 뒤에 목적어를 꼭 데리고 바로 데리고 와야 되는 거기 때문에 전치사구를 쓰면 안 돼요. 되게 쓰고 싶지만 특히 수행평가 영작하실 때 marry with, discuss about, 특히 reach to 이런 것들 되게 많이 틀리거든요. 제발 주의를 하시고 나오는 것들만 나옵니다.
쓰고 싶은데 왜 못 써, 그지?
그 다음에 세 번째, 타동사로 착각하여 전치사를 빠뜨리기 쉬운 자동사. 얘네들의 정체성은 뭐야? 그 세 번째 카테고리가 자동사예요. 자동사. 아까 걔네들은 정체성이 타동사였고 우리가 이제 볼 건 자동사가 정체성입니다. Apologize to him. 교재 볼게요. 누구누구에게 사과하다. Apologize to. 전치사에다가만 동그라미 쳐놔. 누구에게 사과하다. Apologize to him. Complain about the traffic jam. Graduate from college. 학교를 졸업하다. 너는 지금 이제 중졸이죠? 아직 졸업 안 했나?
네.
아, 다 했구나. 졸업식에 못 가서 미안합니다.
얘기 마세요.
전날 사정이 있었어요.
어떤 사정일까?
그냥 오지 않으셔도 되는데.
<laughs> 어디로 왔어 사실. 미안해. 자, <laughs> graduate from college에서 from도 우리가 학교를 졸업하다면 graduate school 괜찮지만 from이라는 전치사 꼭 필요하고요. 평화를 바라다 for peace. Object to는 뜻도 알아놔야 돼요. 뭐뭐를 반대하다. Object to the proposal. 이런 애들은 정체성이 자동사예요. 뒤에 목적어가 나올 수 없어요. 됐죠? 그 다음 교재 기준 2번에 뭐라 써있냐면 예문 하나만 적어줄까? 얘는 사실 지금까지 지금 중3 예비고1이 머릿속에 안 넣어도 괜찮아요. 어차피 까먹는 건데 그 explain, introduce, say, suggest bold체 돼 있잖아. 사형식으로 착각하기 쉬운 삼형식 동사인데 얘네들은 사형식으로 못 써요. 삼형식만 가능한 동사들이에요. 삼형식만 가능한 동사. 즉 사형식 불가 동사겠네요. 얘는 사실 시험지에 잘 나오지도 않고 외웠다 사실 쓸모가 사실 크게 없어요. 그냥 일반적인 내용입니다. Explain 설명하다. 자, 나에게 위험을 설명하다 영작하면 교재 예문을 보면은 explain 설명하다 리스크를 나에게 몇 형식이에요 결국에? 삼형식이지. 맞아? Explain 동사, the risk 목적어, to me 괄호 삼형식이죠. 근데 만약에 우리가 나에게 위험을 설명하자면 explain me the risk 괜찮잖아요, 어순상. 근데 걔는 안 된다는 거야. 그냥 어법이에요. Explain, introduce, say, suggest는 안 된다. 그래서 막 얘를 따로 외우는 분들 있는데 그게 효과적인지는 않은 것 같아요. 자, explain, introduce, say, suggest만 노트 필기할 때 한 네 가지 있다 정리만 해주면 될 것 같아요. 그다음에 가목적어 취하는 동사는 외울 필요는 없는데 우리 가목적어 가주어 언제 쓰죠? 길어질 때 쓰잖아. 길어질 때 쓰는 건 알겠는데 목적어가 길어졌어. 근데 목적어 자리에 to부정사나 that절이 나왔을 경우에만 가목적어를 쓸 수 있어요. to부정사 구나 that절이 길었을 때 그걸 it으로다가 자리에 넣어주는 거야. 그래서 예문 볼게요. People who have depression 주어, find 동사, 가목적어 it이니까 진목적어는 뒤에 있는 to부터 끝까지겠죠. 그지? to부정사 목적어를 대신해서 가목적어 it 써준 거고요. 보이니 얘들아? 너무 빠른가? 괜찮나요? 두 번째 예문. She made it. 그녀는 그것을 만들었다. 근데 그것이 뭐야? That부터 끝까지겠죠. That절, that, that, that절. That her students could concentrate on the preparation for the final exam. 그녀는 학생들이 뭐 하는 것을 가능하게 했어? 기말고사 준비에 집중하도록 만들었다. 집중하는 것을 가능하게 만들었다. 됐죠? 자, 밑에 예문, 그 문제 볼 건데요. 1번 문제 보시면 어법상 바른 문장을 고르시오라고 되어 있는데 정답을 알려드릴게요. 2번이거든요. 왜 바른지를 말하면 안 되겠구나. 죄송합니다. 자, discuss. 아까 뭐뭐에 대해서 토의하다. discuss about 되는 것 같지만 about을 쓸 수 없는 자동사니 타동사니 민지야. discuss. Discuss는 자동사예요, 타동사예요?
자, 타동사?
타동사죠. 뒤에 바로 목적어 나와야 돼. 그 다음 2번은요? 풀어보실래요? 2번? 어법상 바르지 않은 거?
참 생긴 것도 disgusting 하구먼.
Discuss?
예.
53쪽 푸는 거 맞죠?
네, 52쪽이요. 52쪽에 2번 어법상 바르지 않은 문장.
Discuss는 참 disgusting 하구먼. 예?
네? 시연아 찾았니? 인서 찾았지?
네, native speaker 들도
2번 해야 돼요?
아, 2번 해야 돼요.
우리말로 우리가
답은 3번입니다. 3번 맞추셨나요? 3번이에요.
아니,
반복적으로 쓸 수 없는 상태지 지금? 여기까지 됐지요?
네.
제 단어 외울까요?
아, 필요 없네.
여기 도치 앞에 숙제 효용을 좀 켜봐.
아쉽다. 어?